여기에 아무리 비정한 것이라지만 국민의힘 내전 사태가 정말 점입가경 목불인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개입한 직접적 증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대통령이 개입했다면 그것도 문제고, 만약 대통령은 전혀 개입하지 않고 있는데 윤핵관 십상시들이 대통령의 이름을 팔아 호가호위하고 있다면 그것도 더 문제입니다. 용산궁을 둘러싼 권력암투 하루속히 종결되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내전 사태를 조속히 수습하고 국가적으로 닥친 내후 외환을 극복하는 데 온 힘을 기울이기 바랍니다. 김장철이 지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김장연대 타령입니까? 그러다 김치 또 깨질까 걱정됩니다. 당헌을 개정해서